인사까지 연습했는데 거기까진 문제 없었는데 왜 네 앞에 서면 바보처럼
바보처럼 웃게 돼.
평소처럼만 하면 돼. 음, 자연스러웠어. 거리를 남기는 척했어. 별칭 손이 뻘쭘해서 다정 마동석급 표정 연기. 나 너 하나도 안 반가워. 반가워.
반가워.
그냥 남겨지는 척했어. 사실 나 그 영화 못 봤어. 거울 앞에 멈춰서서 사랑한다고 얘기했어. 에이, 인사까지 연습했는데 어, 거기까지 문제 없었는데 네 앞에 서면 바보처럼 웃게 돼.
연습했는데
평소처럼만 하면 돼. One, two, three, four, come on!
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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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한 번 더. 멋지게 인사하는 법을 아는데 너를 보면 yeah.